깊은 밤, 편안한 밤을 위한 이야기, 꿀잠 이야기꾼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하늘나라 옥황상제의 총애를 받던 별이 실수로 지상에 떨어져 인간이 된 전설입니다. 천상의 임무를 잊고 인간 세상에서 단 하나의 사랑을 찾으려 했던 별의 슬프고도 운명적인 사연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하늘나라에는 수많은 별들이 옥황상제를 모시며 각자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밝고 지혜로웠던 별, 성하는 천상의 시간과 운명을 기록하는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성아야, 너는 하늘의 시간을 기록하는 나의 가장 믿음직한 별이다. 너의 빛이 멈추는 날 하늘의 질서는 무너질 것이다. 부디 늘 깨어 있으라.
성하는 매일 밤 하늘의 강물을 따라 흐르며 지상의 삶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녀는 인간들의 덧없지만 아름다운 감정, 특히 사랑이라는 감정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인간들은 참으로 신기하구나. 저 짧은 삶 속에서 어찌 저리도 강렬한 감정을 나눌 수 있을까? 나도 저들의 사랑을 단 한 번만이라도 느껴보고 싶다.
그러던 어느 날 성하는 한 인간 소녀의 애절한 사랑의 맹세에 순간적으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 찰나의 실수로 그녀는 지니고 있던 운명의 돌을 놓쳤고 그 충격으로 그녀 자신도 밝은 빗줄기가 되어 지상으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성하가 떨어진 곳은 깊은 산골 연못가였습니다. 그녀는 하늘에서의 모든 기억을 잃은 채 평범한 인간 소녀 이화가 되어 발견되었습니다. 이화는 연못 근처의 외로운 노부부에게 거두어져 자랐습니다. 이화는 비록 기억은 없었지만 여전히 하늘의 별처럼 맑고 지혜로운 영혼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빛나는 아름다움과 신비로운 분위기에 매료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화는 마을의 고독한 선비 민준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민준은 이화에게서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듯한 청명한 빛을 느꼈고, 이화는 민준에게서 오랜 세월 찾아 헤맨 듯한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이화 낭자, 낭자의 눈을 보고 있으면 저 멀리 밤하늘이 보이는 듯합니다. 낭자는 분명 이 세상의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어디서 왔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당신을 만나기 위함이었다면 저는 기꺼이 이 덧없는 인간의 삶을 사랑하겠습니다.
이화와 민준의 행복한 시간도 잠시, 하늘에서는 별을 잃은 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옥황상제는 결국 천상 감시자를 지상에 보내 이화를 찾아내도록 명했습니다. 천상 감시자가 이화가 사는 마을에 도착한 날 밤, 하늘에는 거대한 유성우가 쏟아졌습니다. 그 천상의 충격 속에서 이화는 잃어버렸던 별로서의 기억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성아, 네 죄를 잊었느냐? 너는 하늘의 시간을 멈춘 죄인이다. 너는 지금 당장 천상의 임무를 위해 돌아와야 한다. 인간의 덧없는 사랑에 현혹될 시간이 없다.
이화는 자신이 하늘의 별이었고 자신이 천상의 질서를 무너뜨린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민준과의 사랑과 천상의 임무 사이에서 고통스러운 선택을 강요받았습니다.
내가 하늘의 별이었다니. 하지만 나는 이제 민준을 사랑하는 인간 이화입니다. 천상의 질서보다 단 하나의 진실한 사랑을 택하고 싶습니다.
이화는 결국 천상의 임무를 완전히 거부했습니다. 그녀는 민준을 영원히 인간 세상에 남겨두고 자신은 스스로 별의 빛을 소멸시켜 천상으로 돌아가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화는 민준을 품에 안고 자신의 별의 기운을 모두 민준의 영혼에 불어넣었습니다. 민준은 이화의 희생으로 영원히 사랑을 기억하는 운명을 얻게 되었지만 이화는 모든 빛을 잃고 사라졌습니다. 옥황상제는 이화의 숭고한 희생과 진실한 사랑의 힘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이화를 벌하는 대신 그녀의 영혼을 민준이 사는 마을 위 하늘에 가장 작고 희미하지만 가장 오래도록 사라지지 않는 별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옥황의 잃어버린 별 이화의 이야기는 천상의 질서보다 지상의 진정한 사랑이 얼마나 고귀한 가치인지를 보여주는 슬프고도 영원한 전설로 남아 있습니다. 꿀잠 이야기꾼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영원히 빛나기를 바라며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